어, 제주의 똘로 태어나 어멍이 되었고 할망이 되는 길목에 서서 춤으로 어, 사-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제주춤예술원 우주진여 김미숙입니다. 어, 문화예술재단에서 어, 이천이십일 년 제주 해녀 문화예술 지역 특성화에 저희들이 어, 공모사업에 신청을 해가지고요, 선정이 되었고, 그리고 하도 어촌계와 어, 협력을 맺어서 하도의 해녀분들하고 함께 저희 제주춤예술원 그리고 이끼바우 크루루 어, 함께 다원예술로 저희들이 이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이번에는 전과 다르게 해녀분들이 바다에서 채취하는 손동작 그리고 발동작과 같은 것들을 리서치를 철저하게 하고 그 리서치를 바탕으로 해서 어, 안무를 했습니다.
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